사마르칸트에서 둘째 날입니다. 어제 가이드 투어하고 좀 망해가지고 오늘은 저희끼리 자유롭게 좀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할 것 최선을 다했는데요.
<laughs> 근데 사람이 없어.
만날 사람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 그나마 사마르칸트에서 괜찮다는 카페 가서 커피를 마시고 그다음에 시장 구경 한번 해보고 뭐 할 거지 우리? 아, 사마르칸트 시티라고 어제 가이드님 말로는 그 사마르칸트 강남 있대요. 여기 가보고 자야죠 뭐. 그래서 오늘 열한 시까지 가, 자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피곤했어. 아멘!
급발진 뭐야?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오니 뭐야? 행복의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 어, 좋은 날씨네요. 시압 바자르 왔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 어, 근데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밤톨 같아. 아직 공간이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더 이상 안, 아, 바, 더? 이상 안 돼.
귀여워. 밤톨 같아. 굴러갈 것 같아. 떼굴떼굴.
아, 이 안에가 딱딱하구나.
Hello,
Hello.
Where from?
South Korea.
Oh, Южная Korea.
Южная Korea.
Very good.
일단 для девушка?
Универсал.
근데 이게 엄청 불편한데 다 잘 쓰고 어떻게 다녔지?
Oh, very good.
Very good.
어, 안 벗겨지네.
Very good.
근데 이거 무겁다. 무겁다가 뭐지?
Тяжелый.
찌질리. 나. 견과류를 되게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안에 호두가 들어있던 견과류. 네, 안에 들어와 보니까 진짜 큰 데였어요. 와.
사람.
나. 나 один, один стакан 다 이제. Один стакан.
Один стакан.
나. 우와. 크다.
Якта кас ба тебак. Дута мития боз якта бо тайёр.
오천 숨 오백 원입니다. 너무 쉬어?
아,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음. 음. 좀 더 먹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아, 싫어.
안 먹어?
어.
오케이.
아니, 한 입만 먹어, 더 먹어볼게.
맛있는데
너무 쉬어요.
좀 떫은 것 같기도 하고 끝맛이.
야.
<laughs> 고통스러워하면서 먹는 날이. 저는 먹을만하네요. 몸에 좋다고 하니까. 또 한국에서는 석류 비싸잖아.
아?
응. 소스
이거 만들 때 나오는 건가 봐. 쌈스이 만들 때 이거 넣어야 되고.
어딨어? 쌈씨?
쌈스이.
아, 조미료계.
아, 조미료에 막 이거 볼록 만들 때 넣는 거. 이런 마르코비 만들 때 넣는 거고 샐러드 콘초자 막 그런 샤슬리카, 수르꾸이 이런 거 만들 때 넣는 거.
아, 그 먹으면 함부로 먹으면 안 된대. 팬이 왔어. 나 안에 시골
이런 거 사 먹었다가?
어.
뭔가 먹으면 안 돼.
조미료계 아주 그냥 천국이었구만.
저게 뭘까? 저것도 그건가? 슬리보치.
설탕 아니야?
그냥 약간 그런 건가 봐.
저 뭐지? Это что? Там?
Какой?
Там. Белый, белый.
Это, это сливочный маргарин.
어? 마가린, 마가린.
Маргарин сливочный.
아, сливочный가 뭐야?
Вот, а это.
그냥 약 그냥 сливочный라는 게 약간
Сливочный 마가린.
Вам, вам какой, что надо?
creamy한 약간 마가린이라는 거 같아.
아, сливочный 마가린.
Для выпечки.
어.
Да. Пирожные, мирожные там делают, крем.
아, мороженое도 들어간대. 아이스크림에도 들어간대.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런 거 같은 거라는 거 같아.
아, 그래?
어, 그런 거 같은 거 같아.
А вы откуда?
까레이.
Корея.
나
А,
Привет.
안녕.
чё, чё?
안녕.
Армия?
Yes.
이건 뭐야?
아, 무야, 무.
무? 아. 신기하다. 음, 나름 괜찮다. 편한 데 앉을까?
파스타도 있네.
과연 맛있을까요? 음, 나쁘지 않아. 여러분, 기대 이상인데요. 반숙에 치즈 더 주고,
난 일 인 일 들어가서.
와, 안에 계란도 있네. 어?
까르보나라 왜 이렇게 맛있어?
나 이거 계란 이렇게 풀어주는 거 처음 먹어봐. 아, 라떼도 맛있었을 것 같다. 커피도 맛있어. 아, 진짜 맛있습니다. 배고팠나 봐, 결국.
배고팠지? 배고픈 거에 비해서도 훨씬 맛있어.
응. 만 팔천구백칠십오 원 나왔습니다. 파스타 한 개, 크로아상 샌드위치 두 개, 커피 차이. 이 정도면 괜찮죠? 너무 맛있었어요.
장사가 그렇게 잘 되진 않겠지.
다 먹고 사마르칸트 시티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삼십 분 정도 걸리는데 날씨가 좋아가지고 걸어가 보답니다.
걸어갈 거예요.
어, 저희가 사마르칸트 시티를 찾으려고 지도에 사마르칸트 시티 쳐서 삼십 분 걸어왔는데 바로 어딨냐. 지금 공사하는데 보이시죠? 여기가 새로 지어질 아파트 단지인가 봐요. 근데 알아보니까, 어, 알아보니까 구글 지도에 사마르칸트 시티를 치실 때,
의도치 않게 늦게까지 됐네. 어, 음. 그러니까 실크로드라 쳐야 돼. 실크로드 사마르칸트라 쳐야 돼.
아, 실크로드 사마르칸트라고 치셔야 진짜 사마르칸트 시티에 가게 됩니다.
실크로드 사마르칸트.
<laughs> 그래서 이거 주의하세요. 안 그러면 저기 공사장에 도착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시 택시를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택시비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나오고 여기서 한 차로 이십오 분 가야 된대요. 멀리 떨어져 있어요. 아, 포기할 수 없어. 가자.
Приехали, да, в Узбекистан?
아, 여기야?
이 이십오 호다.
Aka, assalomu alaykum. Nima qilishga?
도와주시네.
Ko'chani oxiridan o'ngga burilasiz.
O'ngami? Просто navigator bu yerdan ko'rsatyapti, kirpich turib.
Bu yerda запрещено.
Mayli.
도와주시네. 아, 이렇게. 아, 물이 있네.
아,
이렇게. 아, 저게, 저게 올드시티네.
음, 어, 어떻게 걸어가냐?
저기 가보고 싶은데 저게 민속촌인가 봐.
걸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가고.
아, 너무 힘드니까
택시를 불러서 가자.
방법이 있나 물어보자. 저기 이쁠 것 같은데 밤에? 볼 게 많다고 했었어 분명히. 아니, 이 호텔에서 원래는 차가 있대.
음.
가는. 근데 winter season이라서 안 한다. 그 old city까지 가는 차가 없어가지고 얀덱스를 불렀는데 잡혔어요. old city에서 오나 봐요. 그래도 멋진 야경 보고 갑니다. 엄청 좋다. 아, 맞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기사님. 아, 아. <laughs> 갑자기. Здравствуйте. 여기 진짜 엄청 발전시키려나 보다. Old city. 여기도 되게 잘 해놨다. 우와. 쌈싸?
어. 와, 여기 presidential 쌈싸를 팔아.
그게 뭐, 뭐야?
몰라.
<laughs>
근데 뭐 대통령 쌈싸 그런 거 아니야? Presidential이면?
먹어봐.
먹을래.
아진다 있지.
나, но, но, но сначала у вас есть мелочь?
Да, есть.
Да, да. Мгм. Один.
Одну. Хорошо.
손으로?
맛있겠다.
너무 만들었어.
응. 완전 저기 먹어봐.
Зафар, фатир есть вот с жиром?
Нет.
Нету?
Маленький фатир есть.
맛있는데?
이슈 아진다 있지.
이제 아줌마.
А с жиром точно нету?
아, 근데 안 하네, не надо, не надо.
Скорее, скорее, скорее автобус.
냄새나.
알았어.
그렇지 않아?
Bitta xo'p.
Извините, не надо.
Не надо?
Извините, извините. 여기도 이쁘다. 어, 여기 이쁘다. 아, 우즈베키스탄 old city. 춥다. 와.
이건가 봐.
우육탕면. 이름 모를 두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밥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짤 것 같은데 어때?
짜지 않은데.
짜지 않아?
난 뼈가 별로 맛있지 않아.
아니 여러분, 얘 먹은 것 좀 보세요. 얘 먹은 거야 만 거야.
음, 찍지 마, 찍지 마.
내 거? 이게 먹은 거지.
저 열심히 먹었어요.
어쩐지 많이 쌓여있더라. 가지튀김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